오, 깜짝이야. 몰골 이게 뭐야? 사람이야 맞아?
갈랑. 갈랑.
마이크나 차. 이 꼭두 새벽부터 무슨 일이세요?
오늘 서아 소풍 가는데 오늘은 도시락을 싸오래. 요리 천재 되겠어.
팔자에도 없는 도시락을 싸게 생겼네.
아, 피곤하다.
싸야, 오늘 서아의 인생 첫 소풍날이야. <laughs> 따봉. <laughs>
좋냐? 좋으냐, 김서아?
따봉 한 번 더.
나도
너
인스타 이런 거 블로그처럼 <laughs> 예쁜 도시락 만들고 싶어.
요리에 인간적으로 재능도 없으면서.
쟤는 없으니까 이쁘게라도 해야지. 이거 또 다 시켜놨어, 도시락통. 아, 또 새벽같이 갖다 줬네. <laughs> 안 갖다 줬어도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안 갖다 주면 포기하려고 했어?
아니 뭐 그냥 그건 뭐 그냥 대충. 네가 내 마음을 알아?
어우, 사람 몰골 아닌데.
<laughs>
깜짝이야.
응, 감기까지 걸려가지고. 응. 내가 이렇게 부지런한 현대인이야. 맞아 아니야? 맞대 영철이가. 자, 어제 이게 첫 도시락이고 앞으로 많을 거 아니야.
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?
1년에 한 번은 있겠지. 두 번이나. 원장님 멈춰. <laughs>
그냥 1년에 한 번 싸는 것 같고. 어?
눈곱은 떼졌냐?
뭐.
눈곱 있어?
아니, 카메라 보는데 사람 아니어서 깜짝 놀랐어.
시작해볼까요, 아빠?
그래요.
내가 시작하는데.
<laughs> 참고로 오늘은 요리 교실이 아니라고
뭐야, 도시락 교실이야?
그냥 인생극장이야.
<laughs>
<laughs>
따라라란 따란 따란. 주먹밥 해서 요리를 잘 못하니까 비주얼로 승부를 나는 볼 거야.
요리라고 자꾸 표현하지 말고 조리라고 표현을 해줘.
내 사랑 밥 친구.
그냥 밥 친구 넣어서 쪼물쪼물 비벼서 틀에다가 찍으면 끝이잖아.
그렇게 쉽게 얘기하지 마.
비엔나 소시지 삶아다가
나의 정성이 들어가잖아.
그냥 활동 시작했다. 자, 엄마 보러 가는 거야? 아, 귀여워. 제발 간 보러 왔대.
더 넣으면 짜겠다.
맛있습니다. 봉!
자, 곰돌이. 곰돌이. 어때? 손 떨리는 거 봐. 피곤해서.
대단한 요리한 척하지 말라니까 자꾸. 그래서 서아야 마음에 들어? 어때?
마음에 들어. 찍찍찍.
토끼.
요리교실 아니니까 그냥 보여주지 말고 해. 너 요리 기대한 사람 아무도 없어. 오늘 인간극장이라니까.
<laughs> 좀 기대해주면 안 돼?
요리라고 그리고 자꾸 표현하지 마. 밥이랑 해가지고. 어?
밥이랑 맛을 신중히 골랐잖아. <laughs> 자, 이거 똥이다, 똥. 똥밥.
에? <laughs> 도열이도 너무 못.
밥 더 싸줘야 되나?
많이 싸줘. 남으면 선생님들이 드시겠지.
옆에 그러면 조그만한 동글동글한 거 해야겠다. 옆에 자리에. 또 줘?
네.
야, 그 주먹밥 싸던 비닐 그거에다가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떡해. 나머지는 이제 그만 넣어. 침이 다 왔잖아.
너 먹어 그럼.
알았어. 뭐야 이거 조금만 이거 남겨놓고.
<laughs> 그거 같다. 우리 어릴 때 김밥 싸면 옆에서 김밥 주워 <laughs> 먹잖아.
응.
김서아 그거 같아.
응.
장갑 한 번 더. 기다려. 아직 서아 먹지 마. <laughs> 노리지 마. <coughs> 치즈 귀신. 엄마 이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거 그렇게 하면 어떡해.
네.
이런 거를 팔더라? 우와, 오, 오, 신기해.
너만 빼고 다 알아.
이거 봐. 신기해, 신기해. 곰돌이, 곰돌이, 곰돌이.
<laughs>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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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서아야. 뭐만 하면 손부터 나오네, 저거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데코를 하려고 내가
이런다고 뭔가 직접 만든 치즈 주먹밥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야?
잘못 찍혔다, 먹어라.
<laughs>
<laughs>
전 남친들한테 도시락을 안 싸줬나 봐.
전남친들이 싸줘야지. 내가 왜 싸?
너 치즈 어떻게 먹어?
엄마는
봐봐. 자, 보여줘봐. 진짜 참.
<laughs>
얘 치즈 먹는 거 볼 때마다 참 지저분하게 먹는다고 <laughs> 생각한다. 얘가 도시락통을 들고 다니면서 흔들어 제끼고 다닐 텐데 이 형태가 그대로 유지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?
아니, 네가 촬영하길래 방송용인데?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이렇게 치즈만 올려도 남들은 이쁘게 잘 하던데?
<laughs>
내 건
온소리도 가져오겠지? 온소리도 토끼에서.
왜 이래?
은솔이 엄마는 잘해서 보낼 거다, 야. 그냥 어저께 그냥 김밥집에서 김밥 사서 보내라니까.
아이, 그래도 어떻게 그래. 첫 소풍인데.
어? 우리 엄마보다 온소리 엄마가 잘하다니 어떡해?
엄마 자존심 상하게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?
그치, 엄마가 힘내서 잘해봐, 온소리 엄마보다.
지금 힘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
그래.
그래. <laughs> 고마워. 응원 감사해요.
뭐 하는 건데? 뭐 문어 만드는 거야?
문어, 문어. 서아 문어 좋아하니까. 서아 문어 노래 한번 불러봐.
바나나를 따라가면 나는 무지개 문화가 시작이 되는 거야.
원래 이렇게 하면 싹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나한테 물어보냐? 네가 샀는데.
내가 칼로 해야 되나 그냥?
<laughs> 여러분들과 함께 엄마가 할 수 있는 걸 도와주세요. 아빠 사장님은요, 뭘 먹고 있답니다.
멸치 대가리 따듯이 위에만.
자,
님 천재인 듯.
안 끝났냐? 요리 조리야? 조리해? 조리해? 조리?
이거를 배를 내가 이렇게 하려고 어제 구상을 하고 잤거든.
어떻게 할 건데?
이렇게. 이거는 좀 머리 썼지?
근데 그래.
오, 이 아이디어 나 좀 좋은 듯.
대부분 많이 생각해내는 걸걸?
흥.
선생님, 또 어떤 다른 선생님한테 왜 삐졌어요?
저 선생님이 자꾸 구박해요. 빈정상해요. <laughs>
네? 그럼 잘해보세요.
도시락 마음에 들어요? 일단 여기까지?
마음을 들어.
애가 말하는 게 좀 슬퍼 보이냐?
소울리스야? 서아야, 마음에 들어 진짜야?
네.
정말 마음에 든 듯이 좀 따봉도 하고 해봐.
응.
<laughs> 옛다 따봉.
야, 그래서 나는 날 너물고 이것에
이거 봐. 제법 문어문어하지?
야, 세상 좋아져가지고 칼질도 못하는 사람들한테도 이제 문어를 만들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야.
나 나름 만족해.
서아의 인생 첫 도시락이래. 서아야, 어때? 고생하셨다.
고도 낮았어.
사람 몰골도 아닌데 사람 도시락을 싸고 기특하네.
우리 서아 인생 첫 도시락을 내가 쌌어. 되게 뿌듯해 나 지금. 눈물 날 것 같아.
이거 하고?
응. 나 너무 잘했어. 엄마 잘했지?
네.
그래, 네가 뭐래든 내 딸이 만족하면 됐어. <laughs> 자,
자, 잘했다. 잘했다. 부담을 마치다.
잘 끝난 거에 대한 축하 퍼포먼스인가 봐.
잘했다. 엄청 잘했다. 다 잘했다.
엄마 고맙습니다 하면서 끝내.
고맙습니다.
엄마한테 좀 기쁘게 고맙습니다 해줘. 엄마 이렇게 고생했는데.
고맙습니다.
뽀뽀?
네.
빠이빠이 해서.
빠이빠이 친구들.
고생했다.
이제 변신해.
변신! 이것도 요리라고 저거 사진 찍고 있네.
인스타에 올릴 거야. 내 첫 도시락.
너 인스타용으로 이거 만든 거 아니야?
짠!
아니야. 내가 그래도 엄마인데 설마 그러겠냐. 한 김에 올리는 거지. <laughs> 자, 더. 이제 더.